안녕하세요. 오늘 첫 시간으로 어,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성경 말씀을 에서 자녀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으로 어, 첫 시간을 하겠습니다. 먼저 부모를 떠올리면 저마다 다가오는 느낌이 다를 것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믿음을 주는 존재로, 또 어떤 이에게는 아주 두려운 존재로 다가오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안다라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자녀에게 언제까지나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는 것이 자녀를 가진 모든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가 아무리 자기 자녀를 사랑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앞길을 예비해 둔다 할지라도 평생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부모의 소원이, 손이 닿아야만 모든 것이 해결되는 시기도 있지만 이내 자녀들은 성장하여 부모의 품을 떠나 각자 제갈 길로 찾아갑니다. 부모가 평생 그 품에 품고 자녀의 인생을 책임지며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면 부모로서 자녀에게 부모다운 부모가 되기 위해 꼭 해어, 해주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아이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가르치면 좋습니다. 자녀에게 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 주라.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을 부모가 그때그때마다 공급해 줄 것이 아니라 자녀 스스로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도록 그 방법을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이는 고기를 잡아주는 것은 일시적 필요를 충족시켜 주는 것에 그치지만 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은 평생의 재산을 남겨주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 부모들도 이를 알기에 나름의 방법으로 자녀들을 잘 가르칩니다. 하지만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성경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이란 사람의 본분, 사람의 도리, 곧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창조의 목적을 뜻합니다. 이것을 어린아이 때부터 가르쳐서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의 본분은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 곧 창조의 목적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사람의 본분 곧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를 교훈한 솔로몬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서 일 장 일 절이라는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최고의 믿음의 계보에 속하였고 최고의 권력과 명예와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진 모든 것으로 세상을 만족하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구부러진 것, 곧 할 수 없는 것, 셀 수 없다고, 이지러진 것을 셀 수 없다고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즉 세상에 속한 것으로 절대 만족을 누릴 수 없다고 이미 정하여 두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자기가 가진 배경이라면 세상에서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하여 무엇이든지 눈에 원하는 것을 금하지 않고 마음에 즐거워하는 것을 막지 않고 모두 누려보았다고 합니다. 전도서 이 장 십 절입니다. 하지만 결국에 그가 내린 결론은, 결론은 무엇입니까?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수고한 모든 수고가 다 헛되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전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먹고 즐거워하는 일에 자기보다 승한 자가 없다고 자신할 정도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쾌락은 모두 찾아 누려보았습니다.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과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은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고 괴로움을 줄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솔로몬이 이 땅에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고 만족할 수 있는 것을 다 찾아보았지만 만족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기록한 것을 잠깐 보았습니다. 부모된 도리로서 마땅히 자녀에게 행할 길을 가르쳐야 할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서 모든 부모가 다 자녀들에게 올바른 교훈의 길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지혜로운 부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